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1절부터 4절 말씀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흑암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그 제목이 뭐예요? 위대한 왕. 위대한 왕. 예수님은 우리의 위대한 왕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시간 복된 성탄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가정과 지체들의 삶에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왕으로 오셨다는 것의 말의 의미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왕은 한 나라의 리더십입니다. 그렇다면 이 왕의 리더십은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한다는 거죠. 왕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리더십 관점에서 볼 때 성탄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최고의 리더가 이 땅에 가장 연약한, 가장 먼지만도 못해서 사망에 있는 자들에게 내려오신 날입니다. 그 리더십은 어떠냐면 사망에 있는 자를 생명으로 옮기시는 그런 최고의, 그리고 도저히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리더십을 발휘하셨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오신다면 우리의 삶은 상상할 수 없이 달라진다는 것을 이 성탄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최고의 왕이 최악인 사람에게 왔을 때 그 리더십이 발휘되니까 어떻게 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처럼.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그분이 오신다면 우리의 삶은 우리가 생각한 것과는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왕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예요? 나의 주권을 드리는 거예요. 오 로드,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것을 신뢰를 계속 인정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할 때 놀라운 리더십을 통해서 역사가 나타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첫 번째, 오늘 1절에 보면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다, 없으리로다 그렇게 얘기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고통과 흑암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고통과 흑암이 사라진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고통과 흑암이 사라져요. 고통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흑암이라는 게 다른 것이 아니에요. 어둠이 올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나에게 영향력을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의 주권을 그분께 드린 이후 나는 그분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정체성에 대해서 절대로 어떤 영향력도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미치지 못할 때 어떻게 해요? 그분께서 모든 일을 행해 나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은 정치, 종교적으로 여러 가지 여러 면에서 흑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로마의 평화가 기원전 1세기부터 아우구스투누스의 내란 수습부터 약 200년 동안 지속이 되었고, 그 지속되는 동안에 타민족이 이민족을 침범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이겠어요? 국내 치안이 얼마나 든든히 섰겠어요? 그러나 로마의 이런 평화는 상대적으로 그의 속국으로 있는, 식민지로 있는 유대인에게 있어서는 절망이라는 겁니다. 일제치하의 시대를 역사적으로 우리가 배웠잖아요. 실제 보지 못했지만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일본의 식민지 하에 있을 때 일본이 잘 나가는 것은 식민지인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고통이고 힘든 일이거든요. 그런데다가 로마는 뭐를 강요했습니까? 황제 숭배를 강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를 막 박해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럴 때 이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보면 주님을 찾고 다시 본질로 돌아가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고 갔으면 괜찮은데 그런 게 아닌 거죠. 겉모양은 있지만 신앙이 없는, 의식은 있지만 본질이 없는, 이론은 있지만 실제는 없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정치는 어려워도 신앙인이 깨어있으면 희망이라도 있겠지만 그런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 것도 없어요. 누누이 말씀드린, 예, 영상이 올라가니까 이 정치적인 말은 하지 말아야지. 우리 국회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직분 받은 사람들 좀 많아요. 국회의원 정도 됐으면 다 장로님들은 되셨을 거예요. 근데 공의가 어디 있고 정의가 어디 있습니까? 거기에 진짜 큰 목소리 냅니까? 장로 직분만 갖고 있으면 뭐예요? 배지를 내려놓든지 장로를 내려놓든지 예수 믿는다는 소리나 하지 말든지 예수님 가장 부끄럽게 하는 짓들을 하면서, 여러분 이러니까 그 당시에도 이리 봐도 절망 저리 봐도 절망, 소망이라고는 조금도 존재하지 않던 그 시대에 그런 어두움 가운데 예수님이 오신다는 겁니다. 그것도 누가? 평화의 왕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유대인들은 뭐를 기다린 거예요? 이 로마 통치를 한 번에 멸하고 거기에 유대 민족들이 풍요로워지는 나라를 당연히 기대했다라는 거는 맞아요. 근데 거기서 이 유대인들이 놓친 게 뭐예요? 겉모양은 있지만 신앙이 없었다는 거. 신앙의 눈으로 바라봤으면 하나님 나라가 보였을 텐데 바라보지 않으니까 자기네들이 생각해든 보여지는 것에 제한되어져서 국한되어져서 그것이 될 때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것이 하나님의 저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오셔서 다스리신다면 어둠은 물러가게 됐다는 거예요. 지금 말씀대로 그러잖아요. 잠자는 자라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왜냐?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빛을 비추겠다는 거예요. 빛이 비춰지면 죽은 자도 일어나서 움직이게 된다는 거예요. 나사로 사건이 가장 그 예표인 거잖아요. 창세기 1장 2절에서 4절 말씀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게 빛인 거예요. 하나님 그 빛이 비칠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빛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누가 좋으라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일을 한 거예요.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발을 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왕 예수 그리스도께 나의 주도권을 드리면 고통과 흑암이 사라진다. 두 번째는요, 멸시와 천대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누구를 멸시하고 천대하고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거죠. 보세요. 완전히 상황이 뒤바뀌죠. 오늘 1장 1절 하반절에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그죠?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불론과 납달리는 이스라엘 북부 지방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해변 지역으로서 주로 이방인들이 사는 집단 거주지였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대할 때 개만도 못한 게 취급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가장 사람들을 우열을 가르고 가장 극단적으로 표현한 것을 그 차이를, 인격적 차이를 둔 것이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대하는 것에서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열왕기하 15장 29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그 지역은 앗수르에게 당하고 바벨론에게 당해서 사람들은 이방으로 옮겨지고 대신 이방인들이 와서 살게 되는 혼혈 지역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역만 이렇게 뒤바뀌어진 게 아니라 종교도 혼합이 되어서 사마리아 종교라는 사이비 종교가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열왕기하 17장 33절에서 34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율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도 아니하는도다. 그래서 여러분, 거기다가 유대인들은 갈릴리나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대하지 않았죠. 심지어 멸시받는 지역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한 것도 이러한 역사적 배경 때문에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지역도 미워하지 않으시고 메시아 사역의 주 무대가 되는 예수님의 제2의 고향으로 삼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16절에 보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 땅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공평하신 하나님, 그 송명희 시인이 그 찬양했던 시를 가지고 지었던 시로 찬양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이 어떠면 힘들고 어떠면 괴롭고 어떠면 어떤 면에서는 아프고 어떤 면에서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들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 살아있는 것 자체가 감사고, 그리고 그것을 느낄 수 있는 게 감사기에 그것을 주신 이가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공평한 은혜를 주셨다 생각하면 모든 것이 감사함에 버릴 것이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113편 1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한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오히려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거꾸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이양하면, 주님께 이양하면, 위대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이양하면 이런 멸시와 천대들이 사라지고 오히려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아버지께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떤 것이 있냐면 이제 춤을 추게 하시는데 어떻게 춤을 추게 하시냐? 슬픔이 변하여 춤을 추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3절과 4절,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의 나라의 즐거움을 어떤 것에 비유합니까? 추수의 즐거움으로 비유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12월에 보너스 있잖아요. 맞나? 13번째 보너스예요? 네. 별로 그 얘기하는데 얼굴 표정들이 별로 안 좋다. 꽁돈이 생기잖아요. 그런 거 막 생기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막 요번에도 성과급이 막 삼성은 몇 프로라 그러더라? 네, 거의 뭐 자기 받는 연봉을 더 받아요.
예. 그러면 좋잖아요. 예. 여러분들은 물질에 욕심이 없어서 굉장히 할렐루야예요. 예. 나는 누가 좀 줘봤으면 좋겠어, 그렇게. 그렇지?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좀 과한 얘기지만 제과 정병 사러 이제 공장을 가봤는데 공장이 어디서 보이지도 않는 곳에 꼴꼴 들어가고 산길로 산길로 갔는데 별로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근데 사장님 차는 아주 그냥 기함이 서 있더만. 그래서 야, 나도 이게 제과점을 하나 사업자를 차려. 그래서 일자리 창출을 해. 막 어떻게 뻥과자 하면은 박 집사님 할래요? <laughs> 그거 되게 간단하더라고. 그냥 포장만 하면 돼. 나오는 거. 이거 착착착착 하고 기계만 사서 놓으면 되겠더만. 예, 맛이야 내가 맞추면 되니까. 그래서 야, 이게 참 얼마나 벌어야 이게 될까 싶은 생각에 머리가 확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 그냥 하는 거 아니야? 거기를 굳이 찾아가서 그걸 사오잖아요. 인터넷도 다 있는데. 그런 거 보면 야, 선전만 잘하면 되겠다. 이미지 마케팅만 잘하면 되겠다 싶은 거죠. 추수하는 즐거움 얼마나 멋지겠어요. 막 결산할 때 올해 막 우리 회사에서 막 이윤이 막 조그만 회사인데도 막 몇십억이 나갔고 여러분들한테 막 성과급을 2천만 원씩 그냥 아반떼 하나 그냥 깡통값 줄게 싸버려 그냥 막 다. 그러면 에이 그냥 차 주지 좋아 그래 막 이러고 이제 요즘은 아반떼도 비싸더라고요. 많이 비싸죠. 하여튼 준중형 차값 하나씩 막 다 줘. 막. 그러면 얼마나 좋아. 막. 예? 그 즐거움이 얼마나 좋냐는 거죠. 그렇죠? 그런 것, 그런 즐거움. 주의 나라 즐거움은 그것보다도 더하다. 탈취물을 나눌 때보다 더 즐겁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탈취물이라는 것 자체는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라 전체를 얻어내는 거예요. 나라 전체에 있는 온갖 재물들을 싹 다 긁어모으는 거예요. 나라 곳간을 다 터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얼마나 큰 일이냐.
그런 것을 얻을 때보다 더 즐거운 것이 뭐냐? 주님의 나라의 즐거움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왜 오늘 말씀에 미디안의 날에 비유를 할까? 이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기드온 군대가 미디안 13만 5천의 군대를 무찌를 때 그 전리품이 얼마나 많았겠냐는 거죠. 미디안 군대는 자기 가족과 짐승까지 다 끌고 와서 전쟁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전리품이라는 것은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즐거움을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4편 7절에서 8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누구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8절에서 9절. 예수께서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예수 믿으면 다 끝인 줄 아는데 구원의 그 거룩한 여정에 보면 하나의 시점이에요. 이제 출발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 받았으나 더욱 구원에 이르도록 성화에 자라나가는 이 과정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서 자라나가십시오. 구원 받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을 그때부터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서 계속 우리가 인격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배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배워나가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신앙 오래돼도요, 잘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잘한 척 하는 거예요. 왜? 주워 들은 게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잘한 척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다 알아요, 다른 사람이. 자기만 눈 가리고 아웅이야. 얼굴에 다 나와요. 눈만 마주치면 다 보여요. 이 사람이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는지, 은혜 가운데 있는지, 자기 중심에서 욕망 가운데 있는지 눈만 보면 알아요. 한번 보세요. 에이, 그냥 그렇게 눈 크게 뜨고 깜빡거린다고 절대 속일 수 없어요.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여러분, 이렇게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으로 가득 차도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 안에서 자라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잭 하일스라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텔레비전은 하루 3시간씩 보지만 성경은 단 5분도 읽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던 그리스도인만큼 천국이 즐거울 수는 없을 것이다. 습관적으로 햄버거 가게에서 1시간씩 수다는 떨지만 잠자기 전에 드리는 기도는 10분이 넘지 않는 그리스도인. 낚시 갈 때는 해가 뜨기도 전에 벌떡 일어나면서 새벽 기도라고는 한 번도 드려본 적이 없는 그리스도인. 운동 경기는 빗속에서라도 끝까지 구경하면서 주일날 비 오면 집 밖에 나가지도 않는 그리스도인. 인색하여서 하나님 돈을 자기 호주머니에 감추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계명에 순종하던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을 똑같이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에요. 잭 하일스라는 분이 하신 책에서 하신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 안에서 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되겠냐는 거죠. 믿음 안에서 자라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하다 보면 어느 때는 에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기가 이렇게 괜찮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 괜찮아요. 그거. 그 일은 거반 안 괜찮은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거의 대부분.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관점에서 다시 한번 돌아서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아닌 경우가 거반 태반일 거예요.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주신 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아멘. 그 주님의 성탄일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분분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이고, 또 중요한 것은 그 사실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이며, 또 중요한 것은 이 성탄의 역사가 오늘을 사는 우리 마음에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진정한 리더로, 위대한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왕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더욱 경외하고 사랑함으로 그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뭐가 사라진다고요? 고통과 흑암이 사라지고 멸시와 천대가 사라지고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춤을 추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한